네, 그 이번 촬영은 오늘 그 여섯 마리로 장어를 하신 우리 서 사장님, 어디서 오신 어떤 조사님이시죠? 이름 한번 시험 찍어서. 어디서 오신 누구 어떤 예.
부천에서 왔습니다.
아, 부천서 서 조사님. 예, 서 조사님. 어제 좀 낚으셨다 그래서 제가 촬영 한번 해왔습니다. 어제 전체적으로 조황은 어땠어요?
예.
기본적으로
네네. 아, 그러세요? <laughs> 아, 네, 우리 하리지를 엄청 사랑하신 <laughs> 우리, 아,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
고기 힘 좋고.
예, 어제는 좀 제가 낚았다는 그 말 좀 들어서 촬영하러 왔는데 진짜 낚으셨어요?
예, 이런 고기는 어디 가서 구경도 못해.
아, 사장님 촬영 좀 가능할 것 같, 같습니까?
예,
예, 오늘 날짜 그러시면 고기를 좀 위에 좀 가져오셔서 촬영 좀 부탁하고 인증사진도 좀 찍겠습니다.
예, 예,
가능하겠어요? 예, 이쪽으로 좀 가지고 오시면. 오늘 날짜는 칠월 이십일일, 지금 현재 시간이 어, 여섯 시 사십 분을 가고 있습니다. 여섯 시 사십 분. 아침에도, 아침에도 고기가 나오죠?
예.
아, 몇 시까지 나오죠? 여기가?
아침, 여, 아침 열 시부터 한 시까지.
아침 열 시, 아침 열 시까지 나온다고요? 아, 열 시부터 한 시까지요? 네, 여러분, 낮에, 어, 조심하세요.
이거, 이거, 이거 전화
오, 오, 이거 바레트가 안 좋네.
아이, 아이.
오, 조심하세요. 이야, 아우, 대물이네요. 자, 오늘이 칠월 이십일 여섯 시 사십 분을 경과하고 있, 있, 있습니다. 이야, 이야, 예. 오, 씨알이, 오, 엄청 좋습니다. 아니, 몇 시, 이야, 이쁘게 하시고, 이제 사람 찍고. 사자도 있습니까? 사자가 될 만한 거 있으면 한번 자로 재려고. 아, 사자가, 아, 사자가, 아, 형, 형 사자가 있습니까? 이 중에.
다, 다 허리끝 같습니다.
아, 참. 저는 사자를 <laughs> 좀, 이야, 몇 시쯤에 나왔어요, 홍 사장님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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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우리 서조사님.
어제 네 시부터, 오후 네 시부터.
네 시부터요? 야, 오후 네 시부터 나오기 시작했네요. 야, 아주 좋습니다.
아이고야.
사장님 이렇게 찍으시고, 그 인증샷, 인증샷 한번 찍겠습니다. 소감도 말씀해 주시고, 어제 전체적으로 조항이 좋았다 그러네. 자, 그러면은 촬영을 이대로 마치고, 그 하리지를 사랑하시는 분 물을 빼도, 물을 빼도 고기가 나온 거죠?
예, 잘 나와요.
물 빼는 거하고 상관없이 고기가 나온다 그랬습니다. 여러분 바로 유튜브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